영중하늘 친구들 안녕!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이번 주는 사순절 두 번째 주일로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잘 보내고 있었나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특별히 유년부에서는 사순절 달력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성경 말씀 달력을 보면서 읽고 스티커 붙이는 활동 잘 하고 있나요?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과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스티커를 하루씩 붙이고 있어요. 오늘 촬영을 금요일에 했기 때문에 아직 금요일은 스티커가 붙여있지 않지만 이따가 촬영이 끝나고 말씀을 또 읽으려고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말씀을 읽어가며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는 멋진 사순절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이제 우리가 사순절의 시간이라는 찬양으로 함께 예배의 문을 열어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부터 사순절의 시간 찬양하는 거 잊지 않았겠죠? 함께 찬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 사순절의 시간 가사가 참 좋죠. 우리 친구들 중에 몇 명의 친구들이 사순절의 시간 찬양이 너무 좋아요 하고 전도사님한테 이야기해줬는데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사순절 시간 동안 이 찬양을 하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사순절 두 번째 주일로 시간을 내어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고 예수님의 사랑을 더욱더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멋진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가 신나게 율동으로 찬양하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어떤 찬양을 함께 할까요? 찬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러 고고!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사랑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케 해. 하나님의 옷장을 열어보니 날 위해 준비한 사랑의 옷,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 선물이 오늘도 날 찬양하게 해. 아담과 하와의 가죽옷, 아들을 위한 용서의 새 옷, 강한 하나님 군대의 전신갑주, 천국으로 가는 구원의 세마포. 예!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노래할래요 하나님 사랑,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는 좋은 옷 입히시는 주 은혜.
친구들, 이제 우리가 오늘의 성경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8장 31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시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아멘. 친구들, 오늘은 제자들에게 나는 이제 힘든 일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놀라운 일들을 많이 보았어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나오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적은 물고기와 적은 떡으로 4,000명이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고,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눈이 볼 수 있도록 고쳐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시기도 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무척이나 놀라고 감탄하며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정말 대단한 분이셔. 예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신가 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기쁘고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있던 제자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나는 괴롭힘을 받고 장로들과 율법학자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미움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난 후에 나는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어렵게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분명하고 쉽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제자들은 놀라운 마음을 숨길 수가 없었지요.
예수님께서 괴롭힘을 당하시고 목숨을 잃으신다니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화를 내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그렇게 하실 수는 없습니다. 친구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놀라운 일들과 기적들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대단하신 분이 목숨을 잃게 된다니 베드로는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베드로가 생각했을 때 예수님은 이제 더 인기가 많아지시고 더 멋진 일을 하셔야 했기 때문이에요. 그런 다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모여든 무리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을 버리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한다. 친구들, 예수님께서 하실 하나님의 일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거였어요. 우리의 잘못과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실 놀라운 일이었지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고 온 힘을 다해서 온 마음을 다해서 그 일을 해내시기 위해 기도하고 힘을 쓰셨어요. 바로 우리를 구해주기 위해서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크게 화를 내셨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지 않으면 아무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줄 수 없었기 때문이지요. 친구들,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알고 있겠지만 사순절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어떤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인가요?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많은 것들을 포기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에요. 친구들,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우리를 위해 많은 것을 포기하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때문에 좋고 쉬운 길보다 어렵고 힘든 길을 선택하신 예수님. 우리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이 사순절 시간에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더 닮아갈 수 있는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단 찬양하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눈 감고 손 모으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셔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하나님, 오늘은 성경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사순절 말씀 달력 잘하고 있나요? 말씀 달력 조금 놓쳐서, 아, 나는 놓쳐서 이제는 못하겠어 하는 친구들 혹시 있는 거 아니겠죠? 이런 친구들 포기하지 말고 놓친 건 놓친 것대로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아주 많거든요. 지금까지 조금 말씀 읽기를 놓친 친구들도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성경 말씀을 읽고 비어져 있어서 슬픈 말씀 달력을 스티커로 채워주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멋지게 사순절을 말씀 안에서 보낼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줌모임 광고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12시 20분부터 줌모임이 시작돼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부모님에게 링크를 보내줄 텐데 부모님에게 이야기를 해서 꼭 줌모임 잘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보려고 하거든요. 우리 친구들 현장 예배에 올 수 없는 친구들은 줌모임에 꼭 참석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조금 있다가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는 곳으로 가셨어요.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어라.
예수님은 몹시 슬프고 괴로워하셨어요. 예수님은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셨어요. 그리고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셨어요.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일이 제게서 지나가게 해 주십시오. 하지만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돌아오셔서 제자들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셨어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와 함께 한 시간도 깨어있지 못하겠느냐?
예수님은 다시 가셔서 기도하셨어요. 그러나 돌아와 보니 제자들은 또 자고 있었어요.
아직도 자고 있느냐? 이제 때가 되었다. 일어나 가자. 나를 넘겨줄 사람이 오고 있다.
그때 유다가 다가왔어요. 칼과 몽둥이를 든 많은 사람을 데리고 말이에요. 유다는 함께 온 사람들에게 누가 예수님인지 알려주려고 예수님에게 입을 맞췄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붙잡았어요. 베드로는 칼을 뽑아 싸우려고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칼을 거두라고 하셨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 아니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도망갔어요. 하지만 베드로는 멀찌감치 따라가며 예수님을 지켜봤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으로 끌고 갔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일 이유를 찾으려고 애썼지만 찾을 수 없었어요. 대제사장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아무 말도 안 할 작정이냐? 네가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렇다. 네 말이 옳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말했어요.
야, 이자가 하나님을 모독하는구나.
가야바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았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거짓말을 한다고 했지만 예수님은 진실을 말하고 계셨어요. 사람들이 외쳤어요.
이 사람은 죽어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렸어요. 한 종이 베드로를 보고 말했어요.
당신도 예수의 제자지요? 나는 그 사람을 모르오.
예수님을 지켜보는 동안 사람들이 두 번 더 베드로에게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이 아니냐고 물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어요. 다음 날 아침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데려갔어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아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배반했고 예수님은 잡혀가 재판을 받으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에 끝까지 순종하셨어요.